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생태계에 대한 관심을 물리적인 설치 작업과 디지털 미디어 작업을 병행하면서 풀어가고 있는 박예나 작가라고 합니다. 인공생태계에 대한 제 관심은 물리적인 신체를 가진 저 자신과 이 몸을 위해서 만들어진 다양한 인공 사물들의 관계를 중심으로 하는데요. 주로 이 오래된 관계를 전복시키는 그런 시도가 작업의 골조가 됩니다. 작업을 통해 인간 중심적인 이 시선의 의문을 갖고 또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던 인공 사물들과 인공 환경을 어떤 새로운 미지의 생태계로 바라보고자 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간의 효율적인 사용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 인공 사물들이 역으로 인간의 사고와 행동을 통제하는 듯한 그런 양상의 흥미를 갖고 있는데요. 때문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인공의 생태계를 인간 중심적인 목적을 수행하는 그런 객체적인 세계가 아닌 자체적으로 생동하는 독립적인 그런 별도의 세계로 보고 이 세계를 다양한 방식으로 끊임없이 상상을 하면서 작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시명인 Interstitium은 우리 몸의 전신에 걸쳐서 인체 장기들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구조인 사이질을 칭하는 의학 용어예요. 근데 최근에 신체의 새로운 장기가 발견됐다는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됐었어요. 사실 실제로 새로운 장기가 발견된 거는 아니고 관찰하기 힘든 구조였어서 그냥 특별한 이름도 없이 사이 공간이라는 뜻으로 그냥 칭해졌던 부분인데요.
몇 년 전쯤에 신체 내부 정보가 오가는 어떤 네트워크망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 발견돼서 이게 새로운 장기다라는 얘기가 나왔던 거죠. 아직도 우리는 스스로의 신체 구조도 다 파악하지 못했구나라는 게 좀 신기했었어요. 또 마침 전시명을 고민하면서 생명력이 느껴지는 단어를 찾고 있었는데
지금 이 interstitium이라는 단어가 관찰되지 못해서 없다고 여겨졌지만 원래 있었던, 항상 존재했고 분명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게 인간의 시각의 한계를 드러내준다는 점, 그런 부분에서 어떤 묘한 생명력을 느껴서 전시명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물이라는 단어는 모든 물질적인 존재를 칭하는 좀 더 포괄적인 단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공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도 보면 인간이 만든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인공사물이라고 하면 인류가 필요에 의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물건들이고, 그러나 제 작업 안에서는 인공사물들이 인공 생태계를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되게 생명체와 같이 등장하고는 해요. 그래서 작업 속에서 저는 이 인공이라는 단어를 인간의 힘을 이용한 그러한 뜻으로 바라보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제가 공사의 현장을 가까이서 관찰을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이 건물 내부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골조들과 케이블 다발들이 마치 신체 구조와 비슷하다고 느꼈고 낯선 생명체의 내부를 열람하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러한 인공물들로 뒤덮인 환경에서 이것들과 매 순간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구나 하는 당연한 사실들은 다시금 깨닫고 제 주변을 다시 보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이 구조를 이루기 위해 되게 많은 것들이 열심히 마치 인체 장기처럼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점차 제가 사용을 하고 있던 익숙했던 사물들 또한 주체와 의지를 갖고 있는 저와 공존하고 있는 또 다른 개체처럼 느끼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인공 사물들이 인간과 관계를 맺게 되는 이 주된 경로에 온라인 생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인공 생태계를 이 물질 세계를 넘어서 데이터 세계까지 확장해서 바라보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모든 물건들이 제가 직접 만져보지 않고 스크린에 뜬 정보를 통해서 그냥 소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마술적인 이런 환경인 거죠. 그런데도 저는 여기에 잘 적응해서 살아가고 있고 이게 익숙해진 게 순간 기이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매시간 나와 관계 맺고 있는 이 물리적인 사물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나에게 온 거고, 또 이미 수많은 데이터들이 이 온라인이란 곳에 자리 잡고 거대한 시스템을 만들어서 또 이 물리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 온라인 생태계를 마치 인공 사물들이 증식해 나가는 하나의 생태계처럼 느끼게 됐었습니다. 먼 과거에 뜨거워진 바닷물에서 증식한 유기물들의 결합으로 생명체가 탄생했다고 하는 그런 가설처럼 뜨거워진 이 데이터 생태계에서 증식한 데이터들이 결합을 하면서 또 다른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아티젝타라는 이 미지의 생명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존재는 보이지 않게 신호를 주고받고 있는 이 공공 와이파이를 타고 온라인 소비 생태계에서 증식하고 있다는 설정을 가진 존재인데요. 이 아티젝타라는 명칭은 사실 인공, 사물, 데이터라는 굉장히 익숙하고 쉬운 단어들의 합성으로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래서 저는 낯선 존재인 아티젝타를 통해서 익숙하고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던 이 인공의 환경을 낯선 미지의 세계처럼 느껴지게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전시장이 미술관이나 갤러리의 어떤 공간보다는 어떤 사건이 있었던 현장이나 환경처럼 보여지기를 바랬어요. 공간의 중앙에는 다양한 생산연도의 가구들과 사물들이 케이블 더미들과 뒤엉켜서 바닥과 천장을 가로지르는 형태로 배치를 하고 있는데요. 마치 이 공간에서 어떤 사건이 발생했고 그로 인해서 등장한 것 같은 융합체를 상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융합체에는 제가 작년 9월경쯤에 선보인 바 있는 핫스팟 베이스 캠프라는 전시에서 등장했던 물건들이 주된 재료로 사용이 되었어요. 이 핫스팟 베이스 캠프라는 전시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던 이 아티젝타라는 가상의 데이터 생명체에 대한 전시였어요. 이 존재를 오랫동안 연구해왔던 연구자들의 연구 부스를 상상하면서 전시 공간을 구상하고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아티젝타가 품고 있는 온라인 생태계, 소비 시스템, 공공 와이파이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웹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 영상, 이미지 등등의 이렇게 다양한 매체들로 풀어서 단서처럼 공간에 배치를 했었습니다.
몇 년 전쯤에 통신사 화재로 데이터 서비스가 먹통되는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때 건물의 잔해 틈으로 빼곡하게 자리 잡은 이 케이블 다발들을 보고 보이지 않는 데이터 세계를 지탱하고 있을 이 물리적인 지지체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었어요. 제가 딛고 있는 바닥, 공간의 벽 속에도 무수히 많은 전선들이 매립되어 있을 텐데 이것들이 마치 인공구조의 피부 밑에서 자라고 있는 일종의 핏줄이나 신경세포 다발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또 우리의 몸 또한 현실과 가상을 연결해주는 이런 케이블 혹은 안테나 같은 온라인 생태계에 끊임없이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있는 일종의 도구가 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주변에 가득 차 있을 이 엄청난 양의 전력 그리고 데이터, 이것들의 밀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어느 순간 가상세계와 물리세계 모두에 영향을 줄 만한 폭발과 같은 사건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했고, 그것이 이번 작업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전시 공간 중앙에 자리한 융합체 외부에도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여러 정보들을 관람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저는 보이지 않게 흐르고 있는 정보들을 인간이 읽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다양한 매체들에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도 케이블 다발과 함께 옛날 모니터나 핸드폰 화면, 책, VR 기기, 돋보기 이러한 다양한 매체들을 배치를 해서 마치 케이블 다발에 무수한 양의 데이터들이 흐르고 있는데 그 케이블 중에 하나를 잘라가지고 그 단면을 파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융합체 벌어진 틈새로 들어가서 어떤 영상에 접속해 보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밀한 영역을 들여다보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VR 기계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이 VR 안에는 마치 터널이나 내장 같기도 하고 또 우주나 세포 같기도 한 추상적인 이미지가 되게 연속이 되는데요. 저는 이 무생물들이 뒤엉켜서 만들어진 융합체의 중앙에 이 영상을 배치해서 마치 이 거대한 생명체의 일부처럼 구조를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또 이 구조에 흐르고 있는 수많은 정보들이 그저 정보일 뿐만 아니고 어떠한 생명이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를 바랬습니다. 저는 지난 전시 스팟 베이스 캠프 때는 거대해지고 있는 온라인 생태계와 이 아티젝타라는 존재 자체에 초점을 두고 이야기를 풀어갔다면, 이번에는 거기서 좀 나아가서 생태계의 포화 상태와 데이터 생명체들의 증식 활동으로 인해서 발생한 가상의 폭발 사건을 가정하고 그 물리세계와 가상세계의 경계가 붕괴되고 그 두 세계가 신체를 중심으로 융합되는 사건을 상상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벽면에 메인 구조물에서 뻗어나온 케이블 다발이 융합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연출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건물 전체에 케이블 가닥들이 다 융합되어 있을 것 같은 그런 상상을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구조물을 보기 전에 어떤 단서를 던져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기를 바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인공의 무기물에서 디지털 데이터까지 자연 생태계의 일부로 다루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 인공과 자연, 물질과 비물질, 무기물과 생명체, 가상과 현실 이런 경계들이 점점 모호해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존재가 원형의 이미지를 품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강줄기의 형상과 인체에 흐르고 있는 핏줄의 형상이 비슷하다거나, 또 뉴런의 구조와 우주의 거대 구조, 그리고 이제는 인터넷 망의 구조까지도 닮아 있는 것처럼 모든 존재가 원형의 이미지를 갖고 있다 라고 믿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어떤 폭발로 인해서 발전된 문명이 태초의 상태로 돌아간다면 이 인공물들이 융합돼서 만들어진 이 구조도 자연의 형태를 닮아있지 않을까. 그곳에서는 이 원형의 이미지는 어떤 것일까? 이러한 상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자연의 이미지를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자연의 이미지를 만들어 봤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보가 만든 자연의 풍경인 거죠. 저는 영상 작업을 하고 있고 이미지도 만들고 있고 하지만은 보여주는 매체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변형된 신체 이미지를 인공지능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만들었는데 그거를 그냥 프린트를 해서 보여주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옛날 필름에 오히려 현상을 해서 이거를 필름 뷰어를 통해서 보여주는 방법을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마치 이것이 사실은 현대 빅데이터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미지지만 굉장히 오래 전부터 존재해왔던 것처럼 느껴지게끔 연출을 하려고 했었고, 또 영상 작업 또한 VI라는 기기를 활용을 해서 그저 영상을 관람하는 느낌보다는 이 영상에 접속했다는 그런 느낌을 유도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 것처럼 저는 작업하고 있는 내용과 보여주는 매체를 항상 같이 생각을 하면서 미디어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넓고 쾌적한 미술관 공간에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 작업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 같아서 기쁜 마음이고요. 화이트큐브에서 전시를 하는 게 저의 입장에서는 어려운 지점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이렇게 새하얗고 깨끗한 맥락에서 떨어져 나온 공간이었기 때문에 공간과 융합된 듯한 이 구조물을 상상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의 기반은 인공사물들이 주체로 작동하는 새로운 세계관인데요. 그렇지만 그런 내용들을 너무 의식하거나 유치하지 않으시고 그저 작품 자체를 느껴지는 대로 자유롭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작업에서는 좀 더 스스로의 직관적인 판단들을 믿고 읽어내야 되는 작업보다 좀 더 감각할 수 있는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랙티브한 요소를 좀 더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싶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어요.